안녕하세요. 독자님들, 서울경제신문의 경제애용입니다. 오늘은 요즘 정말 많은 어, 관심을 받고 있는 배우죠. 지예은 씨 소식을 좀 가져왔습니다. 저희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해서 지예은 씨가 왜 갑자기 활동을 멈추게 됐는지 그 배경을 독자님들이 좀 알기 쉽게 네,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. 뭐 에스엔엘 코리아부터 런닝맨까지 정말 빠르게 예능 대세로 떠올랐는데 음, 갑자기 건강 문제로 휴식을 선언했단 말이죠. 우선 지예은 씨가 어떻게 이렇게 좀 주목받게 됐는지부터 짚어볼까요, 기자님? 그 한국예술종합학교 출신인데 에스엔엘 코리아 시즌 삼, 사에서 보여준 캐릭터들이 정말 강렬했죠.
네, 맞습니다. 그 특히 마라탕 웨이나 초롱이 여친 같은 역할들은 뭐랄까 그야말로 독보적이었어요. 평범하지 않고 어, 자기만의 색깔이 아주 뚜렷한 연기로 단번에 시청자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겼죠. 그 이후에 이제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을 받다가 에스비에스 러닝맨의 임시 멤버로 투입됐고 결국 고정 멤버 자리까지 딱 꿰차면서 확실히 좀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.
네, 그렇게 런닝맨 고정 멤버가 되면서 인기가 더 높아졌는데, 음, 근데 그 과정이 마냥 또 꽃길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들어보니까 특히 해외 팬들 중심으로 비판적인 목소리가 꽤 있었다고요.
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런닝맨이 워낙 역사가 길고 또 해외 팬덤이 두텁잖아요. 그래서 이제 새로운 멤버가 합류하는 거에 대해서 기존 팬들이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과거에 전소민 씨 때도 좀 비슷한 상황이 있었고요. 지예은 씨 경우에도 합류 초기에 일부 팬들로부터 어, 악성 댓글이나 좀 부정적인 여론에 시달려야 했습니다. 인지도가 올라가는 만큼 뭐 이런 부담감도 같이 커지는 현상이죠.
아, 그렇군요. 근데 이런 온라인상의 반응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또 방송 내용 때문에 또 논란이 일기도 했어요. 그 얼마 전 런닝맨 멤버들을 집으로 초대했던 방송 말이죠.
네, 맞아요. 그 집들이 방송 이후에 일부 장면들이 좀 문제가 됐습니다. 예를 들면 멤버들이 가져온 선물을 뭐 거절하는 모습 같은 것들이요. 물론 이게 뭐 예능적인 재미를 위한 연출이나 어, 캐릭터 설정일 수는 있는데 일부 시청자들은 이걸 보고 좀 건방져 보인다? 요즘 세대인 척 너무 과하다? 뭐 이런 식의 소위 엠지 행세라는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. 솔직하고 당당한 모습이 지예은 씨의 매력이기도 한데 어, 때로는 그런 모습이 좀 오해를 사거나 부정적으로 해석될 여지도 있었던 거죠.
음, 본인 스스로도 예전에 인터뷰 같은 데서 악플 때문에 좀 힘들다거나 뭐 번아웃을 느끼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결국 건강에 좀 영향을 미친 건 아닐까요?
어, 글쎄요, 뭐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연관이 전혀 없다고 보기도 좀 어렵겠죠? 아무래도 유명세와 함께 따라오는 과도한 관심, 또 때로는 비난 섞인 시선들이 상당한 스트레스가 되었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.
실제로 지예은 씨는 최근에 건강이 좋지 않아서 병원을 찾았고 어, 검사 결과 휴식이 필요하다는 그 의료진의 권고를 받았다고 해요.
아, 그래서 결국 휴식을 결정한 거군요. 소속사 입장도 나왔죠?
네, 소속사인 씨피엔터테인먼트에서는 지예은 씨가 구월부터 시월까지 약 삼 주 이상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건강 회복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, 이렇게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. 다만 이제 언제 활동을 재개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진 바는 없다고 하고요.
그러면 지금 고정으로 출연 중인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. 그 에스비에스 런닝맨이랑 쿠팡플레이 직장인들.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?
네, 에스비에스 런닝맨 측에서는 아직 지예은 씨의 구체적인 휴식 기간이나 뭐 프로그램 하차 여부에 대해서는 결정된 것이 없다는 입장입니다. 당분간은 좀 지예은 씨의 건강 상태를 지켜보면서 논의를 이어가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싶습니다. 직장인들 관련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소식이 전해진 바는 없고요.
아, 정말 짧은 시간에 예능계 블루칩으로 딱 떠올라서 많은 기대를 모았는데, 오, 이렇게 갑작스러운 활동 중단 소식이라 팬들도 그렇고 또 지켜보는 시청자들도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대중의 큰 사랑을 받는 만큼 그 이면에는 뭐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그런 심적인 부담감이나 어려움도 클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. 부디 충분히 휴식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야겠습니다.
지금까지의 배우 지예은 씨의 활동 중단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독자님들께 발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